우리가 앞 시간에 원가를 차이 분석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이 원가를 차이 분석하는 목적은 이 아까 이 표준과 실제와 발생한 거에 의한 차이에 따라서 어, 그 평가를 하고 어, 또는 이제 그 통제 활동을 하는 거죠. 통제 활동은 예, 이렇게 불리한 차이가 생겼을 때 그 원인을 규명하고 그, 그 어떠한 것을 개선시킴으로써 그 기업의 낭비를 줄일 수 있는가, 그리고 어, 원가 낭비를 줄인다는 것은 곧바로 수익성 개선을 어, 올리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것을 이제 차이 분석 결과를 가지고 분석하는 겁니다. 우리가 앞에 예제에서 보면은 직접 재료 원가 가격 차이가 사, 사천사백 원이 유리한 차이가 발생했어요. 이것은 음, 우리 예산했던 것보다도 가격을 좀 더, 어, 저렴하게 샀다라는 거죠. 그래서 구매부서가 어떤 구매부서가 어떤 그 구매 활동을 잘해서 샀는지 아니면은 시장 가격이 예상보다 떨어져 샀는지 이런 것을 분석을 하겠죠. 그리고 수량 차이는 어, 육천 원이 불리한 차이가 발생했습니다. 이 육천 원이 불리한 차이가 있다는 건 이만큼 원가가 더 들어갔으니까 수익성을 악화시킨 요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재료가 왜 이만큼 더 들어갔는지, 어떠한 비효율 또는 비능률이 있는지 이것을 분석을 하게 되죠. 직접 노무 원가도 임률 차이가 육천오백 원이 불리한 차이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인당 노무비, 시간당 노무비가 왜 이렇게 올라갔는지를 분석을 해야겠죠. 그리고 능률 차이, 어, 어, 표준 시간보다도 노무 시간이 훨씬 더, 더 들었죠. 그래서 이천 원의 불리한 차이가 났는데, 우선 이 능률을 어떻게 하면은, 어, 노동, 노동 시간을 절감을 할 것인지 더 추가로, 어, 강구를 해야겠죠. 방법을 예, 모색을 해야 됩니다. 그 변동 제조 간접 원가는 소비 차이가 아, 삼천이백 원이 유리한 차이가 있었다. 그래서, 어, 변동 제조 간접 원가를 사용하는데, 예, 많이 이, 절감을 한 거죠. 그렇지만은 역시 예, 기계, 에, 작업 시간이 예상보다도 표준보다도 더 많이 들어간 거죠. 그래서, 어, 불리한 차이가, 어, 천이백 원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예, 기계 작업 시간을 어떻게 해서 줄이는지 이러한, 어, 이슈가, 어, 되겠죠. 고정 제조 간접 원가는 예산 차이가 천육백 원이 불리한 차이가 있습니다. 고정제조 간접원가 예산 세운 것보다 실제 천육백 원이 더 들어갔다는 거죠. 어, 예산보다 더 들어갔는데 이것은 어떠, 어떠한, 어, 예, 예측의 실수가 있는 건지 아니면 예산보다도 더 어떤 낭비를 했는지 이것을 확인을 해야겠죠. 조업도 차이는, 어, 칠천이백 원의 불리한 차이가 발생했습니다. 이것은 예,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어, 원래 예산을 세울 때 생산량보다도 실제 생산량이 줄었기 때문에 발생한 차이예요. 그래서 이것은 사실은 이 어떤 생산부서에다가 이 책임을 지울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조업, 어, 조업도 즉, 어, 백이십 개를 생산하려고 받, 어, 봤는데 실제로 백 개밖에 생산을 못한 거죠. 이 원인은 그만큼 물건이 팔리지 않았기 때문에 생산을 적게 한 거죠. 생산을 적게 해가지고 결국 생산을 적게 하면은 단위당, 어, 표준 고정 제조 간접원가 배부액보다도 로 배부하면은 실제 예산보다도 덜 배부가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에 대한 차이가 어, 조업도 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균형성과표라는 것이 요새 기업에서 많이 쓰입니다. 예, balanced scorecard라고 그러는데 이것은 어, 우리가 지금 재무지표 가지고 표준원가에 대한 차이 분석을 하고 그러는데 실제로 기업은 이런 계량적인 거 말고 이건 재무적 관점 말고 여러 가지 지표가 만들어지고 그것을 성과 관리해야 된다는 거죠. 어, 현실적으로 그렇죠. 왜냐하면 재무적으로 만들어진 것은 과거에 만들어진 건데 사실은 앞으로의 이 가치는 뭐가 나냐면 미래에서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 아래에 네 가지 관점이 있죠. 재무적 관점은 재무적으로 얼마만큼 성과를 나타냈는가 이런 것을 보는 거죠. 주로 케이피아이, Key Performance Index라고 그러죠. Key Performance Index. 이게 투자 수익률이라든가 경제적 부가가치, 영업이익률, 매출액 증가율 이런 걸로 측정을 합니다. 근데 고객 관점에서는 고객의 가치, 고객 가치 창출이 얼마만큼 기여했는가. 사실 고객 가치 창출하는 것이 기업에서는 훨씬 중요한 거죠. 고객이 있어야 물건이 팔리고 그리고 그 고객이 앞으로도 미래에도 계속 우리 물건을 사줄 것이기 때문에 이 고객을 굉장히 중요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고객 유지율, 고객 만족도, 고객 증가율, 고객이 한 번 구매하고 나서 다음에 만족을 해서 다시 구매할 고객이 재구매하는 비율, 고객 불만 접수 건수, 이런 것이 케이피아이, 이것 가지고 고객 관리 부서는 어, 평가를 하는 거죠. 그 내부 프로세스 관점, 내부 프로세스가 얼마만큼 탁월한가, 효율성이죠. 효율성이라든가 아니면은 이 그만큼 품질 관리를 하는데 얼마나 어, 회사가 내부 프로세스가 잘 움직이는가. 이 평가하는 지표는 불량률, 불량률이 적을수록 이 프로세스가 잘 돼 있다. 수율, 일정 준수율, 일정 기간 내에 맞춰서 제품을 생산하는 그런 비율, 제조 사이클 타임, 어, 제조를 시작을 해가지고 완성될까지, 완성되는 데까지 그 시, 시간을 얼마나 줄이느냐, 이런 것이 이 내부 프로세스 관점의 평가 지표가 되는 거죠. 성장과 학습 관점, 이것은 이제 좀 조직 구성원의 역량, 역량을 키우는 거죠. 그러려면 일단 종업원이 만족을 해야 종업, 종업원이 보다 더 회사에 열성적으로 몰입해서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종업원의 만족도, 어, 교육 프로그램 이수율, 그리고 교육 시간, 종업원의 이직률, 이런 것들이 이러한 학습과 성장 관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네 가지가 사실은 연결이 보면은 학습 성장, 학습과 성장 관점에 있는 것들이 이런 종업원 역량이 쌓여야 내부 프로세스가 개선이 되고, 이 내부 프로세스가 개선이 돼야 고객 관점에서 고객 만족이 훨씬 증가되고, 그래서 이 고객이 이 고객이 있고 그 고객의 만족도가 증가가 되면은 매출이 늘어날 테고, 그리고 영업이익률도 그래 이제 매출이 늘으면은 영업이익률도 늘어나고, 특히 이제 뭐 혁신 쪽에서 내부 프로세스가 프로세스 관점에서 어떤 혁신이 발생하고 그러면은 원가도 절감이 되죠. 매출 증가와 원가 절감이 같이 이루어지면은 영업이익이 증가가 되고, 그리고 이익이 증가된다는 것은 회사의 장기적인 비전이 달성된다는 거죠. 이런 형식으로 어, 비에스씨 전략 지도에 따라서 어, 각각의 케이피아이, Key Performance Index를 해당 부서에 맞는 케이피아이를 관리하는 게 이게 일반적으로 기업에서 하는 어, 균형 성과표의 원리입니다. 어, 우리는 이 우리 원가 계산은 이러한 균형 성과표가 있다라는 정도로만 이해를 하고 어, 오늘의 자, 이번 기본 문제는 어, 우리가 아까 어, 본문에서 공부한 내용 중에 차이 분석이 좀 어려웠죠. 그래서 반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표에서 예산과 실제 표를 볼게요. 먼저 예산을 보면은 예산 수량은 백 개였다. 그리고 직접 재료 표준 투입량이 천 킬로그램이었다. 직접 노무 표준 시간은 이천 시간이었다. 직접 재료 원가 연간 예산은 어, 십만 원. 직접 노무 원가 연간 예산은 이십만 원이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그러면 일 번이 우리가 직접 재료 원가의 차이 분석입니다. 어, 에이큐 곱하기 에이피. 에이큐는 실제에서 주어졌죠. 실제 재료 투입량이 천백 킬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에이피도 실제에서 주어졌습니다. 실제, 에, 직접 재료 실제 원가가 천백 킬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 천백, 천백 킬로그램 곱하기 직접 재료 실제 원가가 어, 킬로그램당 백십 원이었죠. 어, 킬로그램당 백십 원이었습니다. 어, 천백 킬로그램 곱하기 백십 원을 곱하면은 십이만 천 원이 실제로 들어간 직접 재료 원가가 되는 겁니다. 자, 가운데 에이큐 곱하기 에스피. 에이큐는 금방 실제로 들어간 직접 재료 투입량이 천백 킬로그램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에스피는 어떻게 구하느냐? 예산에서 보면은 직접 재료 표준 투입량이 천 킬로그램이라고 들어있죠. 그리고 직접 재료 연간 예산이 십만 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직접 재료 킬로그램당 표준 가격은 십만 원 나누기 천 킬로그램 하면은 십 원이, 아, 백 원이 되겠죠. 백 원이 에, 표준 가격이 된 겁니다. 그래서 어, 에스피는 백 원이 됩니다. 이 백 원과 에이큐 천백 킬로그램을 곱하면 십일만 원이 됩니다. 아, 십일만 원과 우리가 앞에서 왼쪽에 에이큐 곱하기 에이피가 십이만 천 원이죠. 이 차이가 뭐냐? 이 차이가 뭐냐? 표준 가격은 백 원인데 실제 가격, 가격이 백십 원이죠. 그래서 표준 가격보다도 더 십 원을 비싸게 주고 샀어요. 그 차이인 거죠. 천백 킬로그램의 물건을 사는데 십 원의 돈을 더 들였다. 그래서 토탈 만 천 원의 불리한 가격 차이가 발생한 거죠.
자, 제일 오른쪽에 에스큐 곱하기 에스피를 구할게요. 에스피는 금방 구했죠. 어, 킬로그램당 백 원이라고 에스피는 구했습니다. 그래서 에스큐를 볼게요. 에스큐는 자, 우리가 한 단위 생산을 하는데 한 단위 생산을 하는데 직접 재료가 몇 개가 들어갈 것인가 보죠. 어, 예산표에서 예산 수량이 백 개죠. 그 직접 재료 표준 투입량이 천 킬로그램이었어요. 이 말은 하나를 생산하는데 십 킬로그램이 들어간다는 말이죠. 그래서 하나를 생산하는데 십 킬로그램이 들어가요. 근데 우리가 실제로 생산량이 구십 개였어요. 구십 개를 생산하는 데는 구백 킬로그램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에스큐는 구백 킬로그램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구백 킬로그램, 이 에스큐 곱하기, 그러니까 표준 수량이 구백 킬로그램이고 이거 곱하기 표준 가격이 백 원인 거죠. 이렇게 곱하면은 구만 원이 구백, 아, 구만 원이 구십 개를 생산하는데 들어가는 표준 원가가 구만 원인 거죠. 이 구만 원과 가운데 에이큐 곱하기 에스피 십일만 원의 차이가 무슨 차이냐? 무슨 차이냐면은 실제로 들어간 수량은 천백 킬로그램이죠. 근데 표준으로 들어가야 될 수량은 구백 킬로그램입니다. 이 구백 킬로그램과 천백 킬로그램의 차이. 그러니까 구백 개가 들어가야 되는데 천백 개, 이백 개가 더 들어갔어요. 이백 개 곱하기 표준 가격 백 원 하면은 이만 원의 불리한 차이가 생기는 거죠. 이것이 이 재료비를 수, 어, 더 들어가, 재료가 더 들어갔다는 거죠. 그래서 수량 차이, 불리한 차이 이만 원이 발생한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번을 볼게요. 이 번은 어, 직접 노무원가 차이 분석이죠. 어, 에이큐 곱하기 에이피, 실제로, 어, 들어간, 실제로 생, 어, 소비된 직접 노무 실제 소비 시간이 천구백 시간이라고 표 오른쪽에 주어졌어요. 직접 노무 실제 표, 소비 시간 천구백 시간이라고 주어졌죠. 곱하기 에이피 실, 직접 노무 실제 임률은 시간당 백이십 원입니다.
시간당 백이십 원의 인건비가 들어간 거예요. 그것이 에이피죠. 백이십 원이. 그래서 이 백이십 원 곱하기 천구백 시간 하면은 이만 이천팔백 원이 실제로 들어가는 노무 원가가 되는 거죠. 그리고 가운데 에이큐는 금방 알고 있죠. 천구백 시간이라는 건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에스피는 뭐냐? 시간당 표준 임률이죠. 시간당 표준 임률, 표준 임률이죠. 표준 임률은 어떻게 구하냐? 예산이라는 그 표를 보세요. 예산표를 보면은 직접 노무 원가 연간 예산이 이십만 원이고 직접 노무 표준 소비 시간이 이천 시간이죠. 그러면 시간당 예산을 얼마나 잡았냐? 시간당 백 원으로 잡은 거죠. 그래서 어, 시, 시, 이게 에스피가 됩니다. 시간당 표준 임률이 되는 거죠. 표준 임률이 백 원이니까 백 원 곱하기 에이큐 천구백 시간을 하면은 어, 십구만 원입니다. 이, 이 십구만 원과 이십이만 팔천 원과의 차이는 뭐냐? 임률이 그만큼 더 들어간 거죠. 시간당 임률을 백 원으로 봤는데 시간당 임률이 백이십 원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차이가 삼, 삼만 팔천 원의 불리한 차이를 만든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을 볼게요. 오른쪽은 에스큐 곱하기 에스피. 그래서 에스피는 우리가 알고 있죠. 시간당 표준 임률이 백 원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큐를 볼게요. 에스큐는 어, 구십 개를 생산하는데 들어가야 될 에, 표준 노무 시간입니다. 구백, 구십 개를 생산하는데 들어가야 할 표준 노무 시간. 그래서 예산 쪽에서 보면은 예산을 보죠. 예산을 보면 한, 한 개를 생산할 때 얼마 들어가야 되는지 하는 것은 이 예산에 들어가 있는 표를 보고 알 수 있죠. 직접 노무 표준 시간이 이천 시간입니다. 이천 시간은 예산 수량 백 개를 생산하는데 이천 시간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한 개를 생산하면은 이십 시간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표준적으로 한 개 생산할 때 이십 시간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실제로 구십 개를 생산을 했죠. 그래서 구십 개를 생산하는 데는 구십 개 곱하기 이십 시간 하면은 구십 개를 생산하는 데는 백팔십 시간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에스큐는 백팔십이에요. 그 실제 에, 그러니까 표준, 표준 소비 시간은 표, 표준 소비 시간은 구십 개 곱하기 이십 시간 하면은 천팔백 시간이 표준 시간이 돼야 되는 거죠. 자, 어, 구십 개 곱하기 이십 시간 하면은 표준 시간은 천팔백 시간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 에스큐가 천팔백이 돼, 천팔백인 거죠. 근데 에이큐는 얼마죠? 실제 소비 시간은 천구백이었죠. 천구백, 그러니까 표준으로 천팔백 시간이 들어가야 되는데 천구백 시간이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백 시간이 더 들어간 거죠. 이 백 시간 더 들어간 거 곱하기 백 원 하면은 능률 차이가, 불리한 차이가 만 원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십구만 원과 십팔만 원의 차이는 능률 차이, 표준보다도 더 시간을, 노무 시간을 많이 쓴 차이라는 거죠. 네, 기본 문제 이는 어, 변동 제조 간접 원가와 어, 고정 제조 간접 원가의 차이 분석에 관한 내용입니다. 어, 예산 수량과 실제 수량, 어, 이것은 앞 문제하고 똑같죠. 어, 그리고 제조 간접 원가 배부 기준이 기계 작업 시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단위당 기계 작업 시간이 이, 한 개를 만드는데 네 시간이 들어간다고 되어 있네요. 변동 제조 간접 원가 연간 예산인 에, 어, 십만 원, 어, 고정 제조 간접 원가 연간 예산은 이십만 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어, 생산 수량은 구십 개, 기계 작업 시간은 삼백오십 시간, 어, 기계 작업 시간당 변동 제조 간접 원가가, 어, 시간당 이백육십 원, 기계 작업 시간당 고정 제조 간접 원가가 시간당 오백사십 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자, 일 번은 변동 제조 간접 원가 차이 분석입니다. 먼저 에이큐 곱하기 에이피, 이것은 실제 주어져 있죠. 에이큐는, 어, 실제 기계 작업 시간이 삼백오십 시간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피, 실제, 에, 변동 제조 간접 원가 배부율이 있죠. 어, 기계 시간, 기계 작업 시간당 변동 제조 간접 원가가 이백육십 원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곱하면 삼백오십 시간 곱하기 이백육십 원을 곱하면 구만 천 원이 됩니다. 이게 실제 발생한 변동 제조 간접 원가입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에이큐는 우리가 알고 있죠. 삼백오십 시간으로. 그 에스피, 그러니까 변동 제조 간접 원가 표준 배부율, 이 에스피를 어떻게 구하냐. 그리고 왼쪽에 보면은 이 예산 수량이 백 개고 단위당, 어, 기계 작업 시간이 개당 네 시간으로 나왔어요. 그러면 백 개를 만드는데, 백 개를 만드는데 작업 시간은 사백 시간이 되는 거죠. 이 사백 시간이 되는 때 사백 시간에 대한 변동 제조 간접원가 연간 예산이 십만 원인 거죠. 그러면은 이 십만 원을 사백으로 나누면, 나누면 변동 제조 간접원가 표준 배부율이 나오는 거죠. 이게 시간당 이백오십 원으로 나옵니다. 이게 에스피가 되는 거죠. 에스피가 그래서 이백오십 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에이큐 곱하기 에스피가 팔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무슨 차이냐면은, 어, 변동 제조 간접원가 표준 배부율 이 이백오십 원과 실제 배부율 이백육십 원의 차이인 거죠. 그래서 그만큼 변동 제조 간접원가를 더 썼다. 어, 시간당 십 원을 더 썼다. 그래서 소비 차이라는 거죠. 소비 차이가 아, 삼천오백 원의 불리한 차이가 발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오른쪽을 볼게요. 에스큐, 금방 에스피는 구했죠. 에스큐는, 에스큐는 다시 예산에 에, 단위당 기계 작업 시간이 네 시간이라고 돼 있죠. 예산에. 에, 그런데 실제 생산이, 그러니까 하나 생산하는데 표준적으로 네 시간이 들어가는데 실제 구십 개를 생산했어요. 구십, 구십 개 생산하는데 들어가는 표준 시간은 구십 개 곱하기 네 시간 하면은, 어, 삼백육십 시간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에스큐는 삼백육십입니다. 그래서 표준, 어, 작업 시간은 삼백육십 시간이어야 되는데 아까 에이큐가 얼마냐면 삼백오십 시간이었어요. 삼백오십밖에 안 들어갔어요. 그러면 유리한 차이가 생기겠죠. 삼백육십 시간이 표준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삼백오십 시간만 들어갔으면 이 백 시간이, 아, 열 시간이죠. 삼백육십과 삼백오십의 차이는 열 시간, 열 시간이 덜 들어갔어요. 이 열 시간 곱하기 시간당, 아, 어, 변동 제조 간접원가 표준 배부, 배, 배부율이 오십, 이백오십 원이니까 이백오십 곱하기 예, 열 시간이 더 들어갔으니까 이백오십 곱하기 십 하면은 능률 차이가 이천오백 원이 유리한 차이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제일 마지막으로 고정제조 간접원가를 보겠습니다. 고정제조 간접원가도 에이큐 곱하기 에이피는 실제에서 주어졌죠. 어, 에이큐는 아까 삼백오십 시간이라고 그랬고, 에이피도 기계 작업 시간당 고정 제조 간접 원가가 오백사십 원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고정 제조 간접 원가가 어, 실제로 발생한 것은 십팔만 구천 원입니다. 근데 우리가 예산, 예산으로 고정 제조 간접 원가를 잡아놓은 게 이십만 원으로 잡았어요. 이십만 원. 이 이십만 원을 어떻게 분해할 수 있냐면은, 이 이십만 원은 우리가 백 개를 생산하는데 에, 작업 시간이 사백 시간이 들어간다고 그랬죠. 예산에서. 그래서 사백 시간, 이십만 원을 사백 시간으로 나누면은 어, 에스피가 구해져요. 에스피가 고정제조간접원가 표준 배부율이죠. 그래서 이십만 원을 사백 시간으로 나, 나누면은 시간당 오백 원이라는 고정제조간접원가 표준 배부율이 구워지, 구, 어, 구해집니다. 그래서 이, 이 문제는 사, 이십만 원을 이렇게 분해를 한 거죠. 이십만 원은 어떻게 구성이 됐냐면은 사백 시간 곱하기 시간당 오백 원에 고정제조간접원가 표준 배부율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십만 원이라는 거예요. 이 이십만 원 예산과 실제 고정제조 간접원가 십팔만 구천 원의 차이가, 예산 차이가 유리하게 십일만 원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고정제조 간접원가 잡아놓은 예산보다 실제 예산이 덜 들어갔다는 거죠. 이게 십일만 원의 유리한 차이가 있는 거고, 그리고 어, 에스큐를 볼게요. 우리가 에스피는 금방 구했죠. 에스피는 시간당 오백 원으로 구했습니다. 어, 고정제조간접원가 표준 배부율은 시간당 오백 원이라고 우리가 이미 구해놨고요. 에스큐를 볼게요. 에스큐는 에, 구십 개 생, 구십 개를 생산하는데 변동 제조 간접원가의 표준 시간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구십 개 곱하기 네 시간, 어, 네 시간. 우리가 예산에서 기계, 단위당 기계 작업 시간이 네 시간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에스큐는 구십 개를 생산하는 데는, 어, 사, 구, 삼십육 이래 가지고, 어, 삼백육십 시간이 에스큐가 된 거죠. 그래서 삼백육십 곱하기 오백 하면은 십팔만 원이 나옵니다. 이 십팔만 원은 구십 개를 생산하는데 배부된, 배부된 고정 제조 간접원가 표준 예산입니다. 그래서 어, 고정 제조 간접원가가 십팔만 원이 배부가 됐어요. 근데 배부가 덜 된 거죠. 왜? 이십만 원이 예산인데 십팔만 원밖에 배부가 안 됐어요. 그 원인은 뭘까요? 생산량이 예산보다도 줄어서 그런 거예요. 원래 백 개 생산할 것을 예산했는데 구십 개밖에 생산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배부액이 실제 예산보다도 적어졌어요. 그 원인은 조업도가 우리가 예산한 예산상 조업도보다도 줄었기 때문이에요. 예산상은 조업도가 백 곱하기 네 시간 해가지고 사백 시간을 받는데 실제는 조업도가 구백, 아, 구십 개 곱하기 네 시간에서 표준 시간이 삼백육십 시간밖에 안 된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사십 시간이 조업도가 부족해요. 예산보다도. 그래서 사십 시간 곱하기 시간당 오백만 원, 아, 시간당 오백 원, 사십 시간 곱하기 시간당 오백 원에서 이만 원의 불리한 조업도 차이가 발생한 겁니다. 네, 우리가 공부한 오늘의 표준 원가는 조금 어려웠어요. 어려워서 학생 여러분들이 다시 이것을 복습을 해야 여러분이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강의만 듣고 이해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